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4장 34절 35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두 절인데요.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말씀 안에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
하나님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가져야 되는 이야기들을 잇는 마지막 부분인데요. 우선 어제의 말씀은 우리가 제자가 되기 위한 결단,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 십자가 앞에 서기 위한 그런 결단은 출발하기 전에 주도 면밀하게 결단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결단이 곧 주님의 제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생명을 버릴 수 있느냐 아니냐를 결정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4절 35절에 나와 있는 오늘의 말씀은 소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소금이 복음서, 특별히 이제 공관복음에 있는 마태, 마가, 누가 세 군데 다 나옵니다. 근데 이 쓰이는 용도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에서는 화목해 하는 걸로 소금이 쓰입니다. 소금을 가지고 서로 화해해라, 그리고 화목해라. 그것을 가지고 서로서로 관계를 회복해라. 회복의 역사로 이 소금이 나옵니다. 소금이라는 게 하고 있는 역할이 모든 것들의 관계를 갖다가 더 풍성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죠. 음식물에 들어가서 모든 것의 맛을 최종적으로 결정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화해에 대한 부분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에 나올 때의 소금은요, 이것은 산상수훈에서 착한 행실입니다. 그래서 착한 행실을 가져야만 소금이에요. 너희가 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하겠냐 했을 때 이 맛은 선행을 얘기합니다. 선행이 없다면 그러면 제자는 그 모습이 의미가 없다. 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신 거고, 오늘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본문의 말씀의 소금은 여기서는 희생을 얘기합니다.
만일 소금이 좋은 것인데, 이제 제자는 소금 같은 존재죠. 제자가 훌륭하고 좋은 것이죠. 그런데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랬습니다. 자, 제자에게서 희생이 빠진다면, 결단이 빠진다면 도대체 뭐가 남겠냐는 거죠. 그래서 땅에도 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본문의 메시지 자체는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에 썼던 거하고 비슷한 양상이지만은 내용을 다르게 쓰셨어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에서 쓰이는 소금에 대한 메시지, 좋은 것과 실제로 필요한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좋은 게 정말 좋으려면 좋아 보이기만 하면 안 되고 좋은 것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정말 좋은 것인지 아닌지가 나와야죠. 그러려면 예를 들면 소금은 맛이 있어야 되지 않냐. 그것처럼 제자도 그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 맛은 희생과 결단의 맛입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 자신에게도 적용이 되는데요. 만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지 않는다면 그러면 예수님의 의미가 사라져버린다는 거죠. 예수님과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 맛이 났고 그 맛이 결국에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됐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오늘날 교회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교회가 맛을 잃어버린다면 그러면 밖에 버려져 그래가지고 쓸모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교회의 맛이 무엇일까? 누가복음의 입장에서는 그것은 희생과 결단입니다. 그래서 이 희생은 특별히 가난한 자들, 그리고 병든 자들, 눈먼 자들, 잔치상에 초대된 사람들이죠. 그들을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나누고 그리고 그들에게 베풀어준 은혜입니다. 이게 바로 이 희생으로 돼 있어요. 희생도 그 희생이 살아생전에 나에게 대가로 돌아오는 것이 있고요. 어떤 것은 살아생전에 대가로 돌아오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희생을 합니다. 그러면 부모가 내가 살아생전에 내 자녀를 이렇게 내가 돌봤으니 호강을 해야지 라고 목표를 삼았어요. 근데 아무리 목표를 그렇게 삼아도 자기가 베푼 것만큼 등가적으로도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노력해주고 사랑을 베풀어준 거하고 똑같이만 돌아와도 손해가 아닐 텐데 어떤 부모도 그것 이상을 돌려받는 부모는 없을 뿐더러 똑같이도 못 돌려받습니다.
자, 그러면 그 희생은 그것이 나에게 나중에 무슨 대가로 돌아오기를 바래서 하는 희생이 아니죠. 근데 그 희생이 없으면 또 부모가 아니에요. 부모는 자기가 뭔가 희생할 때에 당연히 내가 이 희생을 해서 뭔가를 얻어야지 라는 마음을 갖고 하는 게 아니고 이 희생 자체가 나에게 기쁨과 내 삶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맛을 잃으면 소금이 아니듯이 부모가 자녀에 대한 사랑이 사라지면 부모가 아닌 게 돼버리죠. 자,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에 대한 사랑이 빠져버리면 그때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존재가 아닌 게 돼버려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곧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자기에게 뭔가 돌아오는 것만큼만 한다 그랬을 때는 그 사랑을 의심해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가 내리사랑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그 사랑이 내려오지만 올라가는 양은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비하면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것은 그 중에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나와서 뭐 예배 드리는 거, 그래도 뭐 예배 드릴 때도 다 원하는 걸 갖고 오잖아요. 내가 바라는 게 있고 소망이 있고 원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나의 모든 걸 드린다? 그건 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온전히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이렇게 되셨던 이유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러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고, 그렇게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시는 것은 원리적으로 이 소금의 원리와도 똑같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자기 희생을 하셨죠. 그러면서 이 희생을 보면서 제자들에게도 너희들도 소금 같은 존재가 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신앙은 희생을 출발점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자, 희생의 이제 출발점은 제사부터 그렇죠. 신앙의 출발점은 제사입니다. 우리가 레위기에서 보여주는 제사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고 우리의 범죄함, 죄악을 용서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제사의 핵심은 희생 제물이라는 것이에요. 죽이고 그리고 죽음을 통해서 살아나는 역사. 그래서 우리가 양이나 혹은 소나 비둘기를 잡아 그것을 죽여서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 나를 죽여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번제, 곧 나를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어디에서 출발하냐면 첫 출발부터 희생입니다. 그 희생이 빠진 기독교 신앙은 의미가 없어요.
자, 그래서 가장 기독교적인 것은 무엇이냐? 가장 기독교적인 것은 가장 희생적인 것입니다. 그랬을 때 가장 존경을 받게 돼 있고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게 돼 있어요. 그 희생이라는 것은 결국 나에게 돌아오는 대가가 그만큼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과 무관하게 뭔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것보다 그냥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기 때문에 마땅히 당연하게 나에게서 나타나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희생이 즐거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은 결국 내 맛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희생이 즐거움이 된다는 것은 아직도 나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희생을 할 수 있는 범위나 그 모습은 다 다양하겠죠. 근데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죽어야 한다라는 희생을 요구하셨어요. 자, 이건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죽는 거죠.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잔인하게 학살을 당합니다. 그래서 각각이 삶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 어떤 이는 돌 맞아 죽고, 어떤 이는 칼 맞아 죽고, 어떤 이는 기름가마 같은 데 끓는데 죽기도 하고, 어떤 이는 목배임을 당하고, 어떤 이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기도 하고, 자, 그들의 모든 최후는 그렇게 비참한 죽음이었습니다. 근데 그 길은 예수님의 길을 뒤따라갔던 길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죽음으로써 이루어냈던 것은 바로 죄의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2000년이 지나 우리는 그런 잔인한 죽임을 당하지 않아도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이 복되고 아름다운 땅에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희생하면 누군가는 그것을 통해 누릴 수 있고, 누군가가 섬기면 그것 때문에 누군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단 하나님은 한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그렇게 그리스도를 위해 희생하는 자에게는 영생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르렀을 때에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인간의 칭찬을 먹었을 때는 그때는 하늘에는 상급이 없지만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인간의 칭찬을 누리지 못했을 희생은 그것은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쌓아놓은 하늘의 보물이 됩니다. 이게 오늘 14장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잔치에 초청하려면 나에게 베풀 수 없는 사람을 초청해라. 나에게 되돌려줄 수 없는 사람을 초청해라. 이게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논리입니다. 세상에서는 품앗이잖아요, 다.
내가 주면 그 사람도 주고 주고받고 해야만 서로가 공존하는 법인데, 큰 잔치를 베푸는 부자는 그거 베풀어도 얼마든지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난하고 그리고 고통당하고 어려운 사람들, 그들은 너에게 갚을 것이 없으니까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희생은 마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 같은 그 생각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이 하면 그 희생은 열매가 맺혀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의 열매는 반드시 나에게는 영생 속에 이루어지고 자녀 속에는 축복의 열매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희생의 능력, 이것이 강하게 일어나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은 제자의 삶을 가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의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에 앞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길이 소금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맛을 잃어버리면 쓸모없는 것이 되듯 그리스도인에게 희생을 빼버리면 하나님 아무 의미가 없는 존재가 되고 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의 전을 기도로 섬기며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가 마치 하나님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며 어미닭이 새끼를 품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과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기쁨과 감사의 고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의 가정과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과 이어져 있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을 위하여 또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 새벽에 복을 내리셔서 이 새벽의 기도가 하나님 소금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희생의 기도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그 영적인 맛이 나게 하여 주시고 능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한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내가 하고 있는 희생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의 통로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확신과 기쁨과 감사와 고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의 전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